조용히 해라. 그렇지 방금.
조용히 해라.
자, 월드컵 2편에서 만납시다.
어떤 거?
컴포덜레티오 헬베티카.
우와.
환영합니다. <laughs>
자리를 잘 잡아야 된다.
이거 언니가 먹기가 힘들다.
신라면 쿠폰 꼭 받아서 드세요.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누가 장발장을 배고프게 만들었는가?
오후 시간에 오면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인대요. 근데 뭔지 알겠어. <laughs> 여기에서 제일 시끄러워. 동네를 점령했구만.
Sun shining down on me.
어? 교회인가?
What a brand new day.
학교인가? 2022년도에 기록. 놀러 갔었나 보다, 얘네. 아, 귀여워. 응. 여기가 학교인가 보다. 아, 누구 있다. 여기는 일요일도 연다. 평일에 7시까지. 아침 7시. 왜? 아, 새큼한 거다.
안 써, 안 써. 나중에 얘기해.
와, 3,000원짜리 아이스크림 3,000원 같아 보이지 않고 400원 같아 보인다. 맛있겠다.
이거 먹는 방법이 되게 복잡해.
아니, 2+1도 5,000원이었어.
어떻게 돼 있어?
야, 못 먹겠다. 반납하자.
나 이거 사진 찍어도 돼.
아니, 못 먹어. 못 먹어. 너무 복잡해, 먹는 방법이.
그리고 스위스에 왔으니 에비앙. 엄청 큰 에비앙. 저 오른이 비치오른. 비치오른 저 뒤, 바로 뒤에가 융프라우.
이게 스위스 국기고, 여기 주 기에다가 마을 비첸 기인 것 같아.
응. 어떤 거?
컴포덜레티오 헬베티카.
몰라?
스위스.
왜?
얘네 이름이래, 이게.
아.
그래서 CH 쓰는 거래. CH.
자기네 이름 그렇게 부르는 거야?
라틴어.
아, 왜 라틴어 갑자기? 와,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와, 어딜 가든 저렇게 소리 지르면서 노는구나.
조용히 해라. 그렇지, 방금.
조용히 해라. 비슷하단 말이야, 어감이.
원래 욕이랑 화내는 거랑 이런 건 어느 나라든 비슷해. 야!
느낌을 알아듣는 거니까.
조용히 해라. 그러면
아빠, 이것 봐.
<laughs>
이것도 없다. 이게 얼마나 이렇게 하죠.
그때 갔던 그런 레스토랑이 있네.
아, 그런가?
아빠!
맞아. 야!
농구야, 축구야?
스위스 용병 구했어요. 스위스 용병.
용병. <laughs> 야, 이거는 전단지와 비닐봉지로 한
안 돼!
세레모니는 무슨 거의 뭐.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안 돼! 이거 의미가 없어. 아, 나는 이번에 아파트 할 거야. 예, 여기까지. 나와! 뭐 하고 있어?
왜 붙여 이거를?
아.
용병. 용병.
야, 왜 있어, 오빠?
용병, 용병.
용병이다, 용병.
스위스 용병.
스위스 용병.
스위스 용병. 연봉이 1.3프랑이야.
쟤네 무슨 진짜 또 골키퍼처럼. 야, 이게 뭐냐? 새우!
터졌어.
축구공의 새우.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아, 뭐야.
오늘은 여기까지.
집에 가서 셀프로 만들어.
자, 월드컵 2편에서 만납시다.
<laughs> 월드컵.
한참 걸어가야 돼, 숙소까지 가려면. 저거는 쓰레기를 가져가는 게 아닙니다. 축구공입니다. 야, 뭐 하면서 간다고? 당신 안 보는 것 같은데?
뭐야?
뭐가 멋있는데?
저 산.
저 산?
눈도 있고, 눈이 주위에 엄청 많이 쌓여.
어. 맞아. 저거가 비치 호른이라는 거래. 신기하지 않아? 이렇게 더운데 눈이 쌓여있고? 저기는 얼마나 추울까?
한 1도 정도 될 것 같아.
1도?
엄청 추우니까 저렇게 잘 살아있는 거 아니야.
맞아.
얼음이면 꽁꽁 얼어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녹지 않고 저렇게 있는 것도 대단하잖아.
대단해. 여기만 오더라도 바람이 안 9시.
아빠 이거 봐봐.
저 밑에 지금.
저
구름이 하나도 없다.
We met by a chance, then had a romance. Maybe something more.
다 왔어요? 이 마을이에요?
Now I'm always here, but not always near.
택시 터미널 도착.
Not like days before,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들어가.
뭐야?
poems and letters are written of these days.
차는 들어갈 수 없대요.
I know you just needed this play, distant and missing. Another I should be. I know you think of me, but hey.
오.
So when you're alone or when you feel great, stay.
와. 8분 20. 8분 남았다는 거야?
And when you see wrong or you lose your way, stay. Push and
어머, 사람 엄청 많다.
헉, 사람 많구만. 줄 서 있는 건 아니겠지? 오, 탑니다. 오. 아, 앉아.
거기 두명 가라.
좋다.
The more we feel far, so we need some space. The longer we wait, the more it feels great. So we need some time, poems and letters are enough these days.
환영합니다.
봐봐, 저기.
You just need distant and missing, and not where I should be.
환영합니다.
I know you think of me, but hey. So when you're alone or when you feel great, stay.
자리를 잘 잡아야 된다.
And when you see wrong or you
오, 오늘의 일정 소개해줘야지.
<laughs> 이거 아까 출발하고 있었어요.
너무 정신이 없었어. 방해물들이 많아. 잡아줘? 엄마 아빠 잘 보여?
아.
나 하지 마, 진짜. 엄마 아빠 못 써.
아빠 못 쓰겠다고.
오, 예쁘다. 진짜 예쁘다.
왜 저 산이 뭐야, 리아야? 이름 이제 외웠어?
아, 이름 모르산.
이름 모를 산, 그치?
아.
여기가 첫 번째 정류장.
'Cause I am still here.
오, 와, 저기 물도 있어요.
So when you're alone or when you feel
와, 내려서.
우리도 깔 거야.
저기 트래킹.
And when you see wrong or you lose your way,
오,
아,
stay. Push and I'll be there for you.
내려갈 수 있나?
And I'll be there for you.
아, 여기서 내려간다.
Be there for you.
멋있다. 이게 이거다.
여기도 지금 도전하고 있는데 안 돼.
왜? 어, 안 돼?
이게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될 것 같아.
어. 어떻게?
아, 그러니까 한 게 뭐,
그 신라면처럼 맵지 않아.
아, 맛있다.
완전.
5유로짜리 아메리카노 뷰 어딨어? 마테호른을 마셔보자.
아, 입에서 신라면 냄새가 난다.
이게
얘나야, 니 조금만 있으니까 언니가 먹기가 힘들다고.
아무튼 신라면 쿠폰 꼭 받아서 드세요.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가성비 진짜 좋다. 60프랑에 왔는데 신라면만 10, 10이야 거의. 아, 10,000원, 10,000원이다. 신라면은 10,000원 주고 먹다니. 근데 10,000원 주고 먹을만 하다. 너무 맛있다.
야, 한국에서 먹을 때 이렇게 맛있지가 않았는데?
그렇게 생각해야 돼. 스위스 물가를 지금 우리 기차 유화 잠깐 타고 올라왔잖아.
응.
그게 유화는 얼마 정도 하면은 탈 것 같아, 그 기차가?
나는.
10,000원? 20만 원짜리 기차였어.
4명이?
한 사람에.
한 사람에?
할인받아서 10만 원에 우리가 한 거지. 근데 융프라우는
너 숨쉬기가 너무 어려워. 난 숨쉬기.
잠깐만.
35만 원이야.
그래, 엄마도 얘네, 엄마도, 엄마도, 엄마도. 나 태창 아빠한테 좀 미안.
왜?
태창 오빠가 튀김우동 좀 좋아.
튀김우동 좋아해?
갑자기 태재 오빠 왜 나와? 마테호른 보면서 먹는다. 튀김 우동.
뭘 보면서 먹어요?
마테호른.
튀김우동 보면 튀김우동 보는데?
엄마가
무섭다.
라면.
너무 맛있어. 귀엽죠? 남도.
저기 맛있다.
남아있는 튀김우동까지 먹어야지. 나 초코 주세요.
야, 근데 오늘 오래도록
진짜 많아. 아, 밥을 또 먹으니 든든하고 좋구만.
아빠, 근데 나 이렇게 해줘.
바람이 많이 분다.
이렇게 할 거야.
이런 데서 누가 돌 쌓니? 하면 여기 있지. 돌 쌓는 애 누구니? 하면 여기 있지. 정말 쌀쌀하다. 경량 패딩 갖고 오면 좋은 것 같긴 해요.
이게 라면 쿠폰을 아까 그분이 안 찍지 않았어?
응, 안 찍었다? 근데 우린 기억하지.
딴 사람한테 부탁해서. <laughs>
아이, 이러면 안 된다고. 믿음을 갖고 그 아줌마가 줬는데. 그럼 돼요, 안 돼요?
배고플 때는 돼.
<laughs> 지금 배 안 고프잖아.
장발장은 죄인인가? <laughs>
죄인이지. 배고프다고 빵을 훔치면 안 되지.
누가 장발장을 배고프게 만들었는가? 난 아니야, 일단.
나도 아니야.
그럼 난 죄인이야.
근데 장발장을 배고프게 한 거는 그 사람이 일을 열심히 했어야지. 산에만 나와도 먹을 게 천진데. 봐봐. 산에만 나와도 <laughs> 먹을 거. <laughs> 또 보인다, 마테호른. 여기야. 여기야, 여기. 멋있어. 오, 무슨 혼자 텀블러 2개 꽂고서는 멋있게 서 있어. <laughs> 사진이 아주 예쁘게 나오는 포토 스팟이에요. 여기서 네모 안에 들어가면 저거 초콜릿 닦고요.
언니, 근데 저기 다 진짜 많이 진짜 많이 있다.
유아나, 아, enjoy.
Enjoy. Have a good trip.
잠깐만. 엄마 쪽으로.
10개 나도 돼.
잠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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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요거 하려고 하나 샀다. 5,000원짜리. 하지만 할만하다. 너무 멋있다. 우리 저기 트레킹 할 건데 한 정거장만 <laughs> 기차 타고 할 건데 저기 저 누구니? 저 뛰어간 사람 누구니? 바람이 많이 불긴 하다. 여기 마터호른이 오후 시간에 오면 구름 때문에 잘 안 보인대요. 근데 뭔지 알겠어. 저렇게 얕은 구름이 자꾸 나와. 아침에 왔을 때는 안 그랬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딱 했다가 여기 봤잖아. 얘는 아래 봐, 아래 봐. <laughs> 여기가.
<laughs> 오. 야, 올만하다. 여기 트레킹.
Have you heard about the summer snow? When it falls on you, your blood runs cold. But don't you sweat your pretty skin, 'cause it melts away for it sinks in. And you dream about this very night, when the moon runs down the summer sky. Could it be the morning of the spring, when the sea runs dry and start to sing? Have you heard from the sky all about it? Down the river, high tide flows around it. Through the whispers of pines, I hear them sing. The more you love, the more you live. Do you ever feel like going back when nothing seemed to be a drag? You ran until your legs gave way, then you cried and got back up again. And it's real to think that I could fly across a broken bridge in the fading light. Never thought ahead of my 2 feet. Never had a care in the world you see. Have you heard from the sky all about it?
힘들어서 뻗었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아, 미치겠다. 뭐가 있어?
오, 마을이네. 이제 한 번 더 체스키?
체스킨 또 어디야?
체스키 어디야? 체스키 어디야? 와, 네, 진짜 차가 없으니까 좋긴 하다.
여기서 어디 가는 거야?
비시엔. <laughs> 비시엔 또 어디냐?
태쉬에서 차 가지고 비스프를 지나서 우리 집은 비첸.
응. 아, 오늘 하루가 이렇게 뭘 한 것도 없는데 금방 끝났습니다. 이제 집으로 갑니다.
<laughs> 집에서 만나요.
집에서 만나요.
나 집에서 보고 할 거야.
보고 만나요.
집에서 뽑을 거야?